야, 계속 있다 임마.
어, 저 사람 아니야? 아, 왜 이렇게 밴 존나 뜨냐? 킬로가 안 남게.
잡았어 한 마리. 새끼. 아, 어디 뚫린 창문 쪽에 자판기 쪽에 누가 쓰고 있는데? 그래, 뚫린 창문 건너편 다리 쪽에 있어.
어디지?
그니까 저기 디퓨저 있는 데 있잖아. 그니까 거기서 네가 한 칸 앞을 더 가. 그러면은 뚫린 창문 있거든. 야, 카이드 대가리 보인다.
어디, 어디, 어디?
그니까 뭐라 해야 되지? 아, 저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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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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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ping 빨ping.
Four last stop standing.
<laughs>
라스 이 근처, 이 근처인데?
이십 초 남았어. 안에 없다. 안에 없다. 여기 캠 그거 보고 있다.
Fifteen seconds. Ten seconds. Five seconds.
오, 쉣!
Op four eliminated.
씨.
Friendly mission successful.
야, 숨지, 이 새끼.
그니까.
저 그냥 눕고 있었으면 이겼다 아이가.
맞아.
그니까.
<laughs> 누워서 얘기하는데. <laughs> 음. 네. 나 저리 좀 비켜.
수원이 하야 하네 하야.
하야. 나 잠깐 안 들었어, 근데.
아, 오케이 이겼다. 하야.
Secure the area. Keep the bombs protected.
으아.
아, 여기구나.
<laughs>
내가 강화할래.
어,
무서워.
그러면 어딜 강하면 되는 거지? 여기 이제 강화할 데가 없어.
Ten seconds.
아, 강화를 해야 되는데. 아니, 강박증 오는데.
Five seconds and counting.
여기 일 층 가야 되는데. 차고.
Op four has yet to locate a bomb.
막아, 막아, 막아.
아무데나 막아.
아하, 총 쏘죠, 병신. <laughs> 하야.
아, 오리스 개재밌겠다, 근데. 쏘고 싶다니.
하야.
하야.
벅. 일 층인가? 어이씨. <laughs> 음, 뭐야?
Op four, last operator.
뭐야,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기고 있어.
아니, 야발로마.
아, holy shit.
거였어?
아니, 그냥 쏜 거야.
미쳤구나, 너.
아무도 없었어.
있는데?
아무도 없었어.
나오면 뒤졌다. 하야.
거기 아무도 없었어.
어디?
질주로 들어가서 kill 따자.
여기?
어.
야, 여기 내가 그거 해줄까?
하야!
<laughs>
하야! <laughs> 하야!
Nice. Nice.
바이.
Nice, nice. <laughs>
하야! <laughs> 잼릭스로.
아, 나 이번 판 아무것도 안 해.
아, 여기 행복하게 했을 때 까야 돼.
맞아. 아, 나 여기, 오늘 여기까지.
이거 한판 진다?
오늘 여기까지.
오케이, 오늘은 여기까지.
그래서 한판 진다? 그냥 곱창남 그냥. 여기서 지면 곱창남.
맞아.